절대로 붙어서는 안 될 두 존재가 맞붙습니다. 하나는 현실에서 전 세계 무대를 장악한 슈퍼스타, 다른 하나는 가상의 세계관에서 태어나 상상을 초월하는 인기를 누리는 존재. 한쪽은 현실을 뒤흔들고 다른 한쪽은 현실을 벗어나 세계관을 흔듭니다. 과연 진짜 글로벌 슈퍼스타는 누구인가? 세상에 없는 라이벌, 방탄소년단 대 사자보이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소개할 그룹은 이제는 이름만 들어도 전 세계인이 아는 방탄소년단입니다. 김남준, 김석진, 민윤기, 정호석, 박지민, 김태형, 전정국 7명의 멤버로 이뤄진 이 팀은 2013년 6월 13일에 데뷔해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 세계 음악 산업을 주도해왔습니다. BTS는 미국 빌보드 핫100 1위, 그래미 어워드 노미네이트, UN 연설, 타임지 올해의 인물 선정, 이 모든 걸 달성한 단 하나의 K-POP 그룹입니다. 이들이 가진 매력은 단순한 음악이나 퍼포먼스만이 아닙니다. 패션, 사회적 메시지, 글로벌 팬덤까지 BTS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적 상징이며 동시대를 살아가는 청춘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존재입니다. 각 멤버들도 솔로 활동을 통해 개별 역량을 세계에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모두 전역한 군필돌로 돌아온 2025년 이후의 행보에 이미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자보이즈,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아직 K-pop Demon Hunters를 안 보셨군요. 사자보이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시리즈 K-pop Demon Hunters에 나오는 가상의 보이그룹입니다. 진우, 로맨스, 베이비, 에비, 미스터리 총 5명의 멤버로 구성된 이 팀은 2025년 6월 20일 작중 데뷔를 치르며 단숨에 K-팝계에 등장합니다. 처음엔 아이돌계의 신성이지만 사실 이들은 단순한 보이그룹이 아닙니다. 정체는 인간의 혼을 사냥하는 5인조 악령, 사자처럼 화려한 외모와 퍼포먼스를 지녔고 동시에 사자처럼 이미 죽은 존재라는 상징성까지, 현실과 이계를 넘나드는 설정, 그리고 K-팝과 오컬트 판타지를 결합한 세계관은 전세계 넷플릭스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사자보이즈는 단 두 곡으로 신인상 수상, 차트 정복, 세계관 팬덤 확보, 이 모두를 동시에 이뤄낸 기염을 토합니다. 이제 소개는 여기까지. 과연 진짜 글로벌 슈퍼스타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몇 가지 포인트로 비교해보겠습니다. 아이돌에게 연습생 기간이란 단순히 무대 준비 기간이 아닙니다. 이는 희생의 시간이자 자기와의 전쟁이며 무명의 어둠 속에서 자신을 믿는 유일한 근거이기도 하죠. 방탄소년단의 데뷔는 단순히 하루아침에 이뤄진 일이 아닙니다. 이들은 각자 다른 시간 동안 꿈을 갈고 닦으며 함께 무대를 만들기 위해 하나가 됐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RM과 슈가, 제이홉은 약 3년간 연습실에 뼈를 묻다시피 했습니다. 그리고 정국과 뷔는 약 2년간 무대에 서는 상상을 하며 매일 자신을 단련했습니다. 진과 지민은 1년이 되지 않는 짧은 시간이지만 누구보다 치열했습니다. 이들이 쏟아낸 시간의 밀도는 몇 년이라는 숫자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단 하루도 허투루 보내지 않은 시간, 그것이 지금의 BTS를 만든 원동력입니다. 그렇다면 사자보이즈는 어떨까요? 일단 연습생 기간의 개념부터가 다릅니다. 리더 진우는 설정상 무려 400년을 살아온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는 400년 동안 무한히 노래 연습만 한 게 아닙니다. 악령으로서 혼을 갈고 닦았으며 세계관 속 이계 무대에서 수십 번의 사전 대비 쇼케이스를 거쳤습니다. 짧지만 뜨거운 시간, 그리고 길지만 초월적인 시간. 이 대결의 승자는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있는지도 모릅니다. 아이돌에게 팬덤은 단순한 팬 그 이상입니다. 앨범 판매, 공연 성황, 수입 굿즈, 굿즈 수익, 브랜드 가치, SNS 트렌드, 사회적 영향력 모두 팬덤이 만드는 힘입니다. 먼저 방탄소년단의 팬덤 아미. 이 단어 하나로 전세계 팬들은 즉각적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아미는 Adorable Representative MC for Youth의 줄임말, 청춘을 대표하는 사랑스러운 목소리를 뜻합니다. 전세계 K-pop 팬 1.5억 명 중 약 30에서 40%가 아미라는 추정도 있을 만큼 그 규모만 4천만 명에서 6천만 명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어지간한 국가 하나쯤은 굴릴 수 있는 숫자입니다. 아미는 X 해시태그로 실시간 트렌드를 점령하고 기부, 사회운동, 환경 캠페인까지 주도하며 단순한 소비자 집단이 아니라 문화 창조 집단에 가깝습니다. 반면 사자보이즈의 팬덤 이름은 프라이드, 사자 무리를 뜻하는 단어이자 자부심, 긍지를 의미하는 중의적 표현입니다. 작중 설정에 따르면 프라이드의 회원수는 무려 5천만 명을 돌파, 단일 가상 그룹 팬덤으로는 역대 최고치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특히 사자보이즈는 현실과 이계의 팬덤이 동시에 존재, 세계관 안에서조차 극성 팬층이 있으며 혼을 뺏길 각오까지 돼 있는 충성도 1000% 팬들이 존재합니다. 현실을 뚫은 아미와 현실 너머를 지배하는 프라이드, 우열을 가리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아이돌이 아닙니다. 작사, 작곡, 프로듀싱까지 스스로 해내는 아티스트. 봄날에서는 이별과 그리움을, Not Today에서는 저항을, 다이너마이트에서는 경쾌한 위로를, Yet to Come에선 미래를 향한 희망을 노래합니다. 장르도 힙합, R&B, EDM, alternative rock 등 끝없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방탄소년단의 가사에서 삶을 읽고 위로를 얻고 용기를 느낍니다. 이게 바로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사는 경험이 되는 이유죠. 반면 사자보이즈의 음악 곡수는 단 두 곡, Soda Pop과 Your Idol. 하지만 임팩트는 강력합니다. 특히 Your Idol은 K-pop 보이그룹 최초로 미국 스포티파이 Daily Top Song 1위, 이전 기록인 BTS의 다이너마이트의 3위를 넘은 기록입니다. 컨텐츠 안에서도 이 노래는 사람의 감정을 지배하고 듣는 이를 혼빠지게 만든다는 설정까지 포함되어 있어 말 그대로 곡 자체가 세계관 속 마법 아이템입니다. 곡수에선 BTS, 임팩트에선 사자보이즈. 정말 가위바위보 같은 승부입니다.
BTS는 UN에서 연설하고 Love Myself 캠페인을 통해 전 세계에 긍정 메시지를 전파하며 한국의 외교, 문화, 산업에 실질적 영향을 준 대한민국 최고의 문화 수출 품목입니다. 세계인들이 함께 공감하고 함께 즐기는 문화현상 그 자체입니다. 사자보이즈는 작중 설정 기준 월드 아이돌 어워즈에서 올해의 아티스트, 세계적인 아이콘, 올해의 음악까지 수상했습니다. 단 두 곡으로 이뤄낸 성과라는 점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인물들이라는 설정이 완성됩니다. 게다가 인간의 감정과 혼을 뒤흔드는 존재로서 영향력은 단순한 세계를 넘어 사후세계까지 확장됩니다. 외모도 아이돌에겐 빼놓을 수 없는 무기입니다. 팬들이 포스터를 사고 굿즈를 사고 SNS를 저장하는 이유죠. 방탄소년단은 각기 다른 개성과 매력을 지닌 7명의 조각상이 모인 집합체입니다. 진의 월드와이드 핸섬이라는 수식어는 이미 전 세계에 퍼져 있고 V는 CG 같다는 평가를 받으며 해외 화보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죠. RM은 지적인 이미지로 무대 위의 리더이자 인터뷰석의 철학자, 지민은 부드러운 미소와 우아한 퍼포먼스로 감정을 움직이며 정국은 황금 막내답게 어떤 콘셉트든 소화해냅니다. 슈가는 묵직한 카리스마와 프로듀서로서의 음악적 깊이를 갖춘 숨은 설계자, 제이홉은 긍정 에너지와 강렬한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하는 무드 메이커입니다. 이들은 현실에서 가능한 최고의 조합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반면 사자보이즈는 현실의 미의 기준조차 뛰어넘습니다. 빛나는 홍채, 비현실적인 머리색, 이계적인 실루엣. 이들은 인간이 아니라 악령이기 때문에 피부톤은 물론 그림자조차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무대에선 열정적이지만 무대 아래선 악령의 모습을 드러내는 그 장면은 팬들에게 반전 매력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BTS가 인간적인 아름다움을 극한으로 보여줬다면 사자보이즈는 비인간적인 아름다움을 통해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이쯤 되면 정말 궁금합니다. 이 둘이 정말 붙는다면 누가 이길까요? BTS는 깊은 서사와 공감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반면 사자보이즈는 한 곡으로 청중의 혼을 쏙 빼놓습니다. 그러나 아미는 그냥 빼앗기지 않습니다. 공연장 앞에서 줄 서는 인내심과 정규 앨범 완판시키는 열정을 생각하면 사자보이즈가 혼쯤 뺏으려다 역으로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 대결 진짜 붙는다면 혼을 흔들 것인가 혼을 지킬 것인가의 싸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질문을 던집니다. 현실을 바꾸고 전 세계를 뒤흔든 방탄소년단, 아니면 현실을 넘어 인간의 혼까지 지배하는 사자보이즈. 여러분의 진짜 슈퍼스타는 누구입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을 남겨주세요. 오늘의 대결 방탄소년단 대 사자보이즈, 현실과 세계관이 충돌하는 세상에 없는 라이벌은 계속됩니다. 다음 대결에서 또 만나요.